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피디 수첩입니다. 아, 요즘 신당 시나리오가 아주 핫합니다. 내년 총선을 앞두고 보수 진영의 신당 창당 가능성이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신인규 정당바로 세우기 대표의 탈당도 있었고, 물론 이준석, 유승민의 이름이 뭐 가장 많이 거론이 되긴 합니다만 신인규 대표가 시발점이 돼서 국민의힘의 탈당 러시의 마중물이 되는 건 아닌가, 뭐 여러모로 여의도 정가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사실 이번 주는 검색 키워드나 뭐 어떤 빅데이터상 돌려봐도 신당 이슈가 정치권에서는 인요한 국민의힘 혁신위원장과 비교할 만큼 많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아, 윤석열 대통령 중심의 이른바 윤석열 신당과 함께 유승민, 이준석, 비윤 세력이 신당을 만드는 시나리오도 여러 측면에서 예상이 되고 있고, 전문가들의 판단에 따르자면은 어, 뭐 유승민, 이준석 신당 가능성이 더 크지만 이게 실패한 바른정당이 될 수도 있다. 이제 이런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고 밝히고 있어서 뭐 물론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시간이 무르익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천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사태에 이 바른정당이 창당이 돼서 그때 제 기억으로 원내 제사 당까지는 아마 갔을 거예요. 의원 수가 한 삼십 명이 됐다 보니까. 근데 대선에서 유 전 의원이 한 칠 퍼센트 안 되는 득표율에 그쳤기 때문에 사실상 동력을 좀, 음, 상실했고, 그 이후의 이야기는 어땠는지 바른미래당 이런 얘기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어찌됐든 국민의힘은 윤석열 신당 창당 가능성에 일단은, 어, 선을 긋는 분위기인데요. 앞서서 윤석열 신당의 중추 역할을 할 걸로 지목을 받았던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 어, 신당 창당은 생각해 본 일도 없고 뭐 앞으로도 그런 일이 없을 거다 이렇게 부인을 하기도 해서 지금 당장은 윤석열 신당 쪽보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준석, 유승민 신당이 좀 더 아무튼 지지를 받는 것 같고, 여론조사가 있었습니다. 아, 뉴스토마토, 미디어토마토 여론조사를 보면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십칠 퍼센트 이상이 이 신당에 나왔고, 윤석열 신당은 그에 못 미치는 십사 점 이 퍼센트가 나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이나 아무튼 이 보수신당의 탄생 이후에는 피해를 볼 것이다, 이런 분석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요. 기존의 여야 삼 당 구도와 여야 사 당 구도일 때 정당 지지율을 비교해 봤을 때 여러 측면에서 여야 모두에게 아무튼 좋은 소식은 아니다라고 볼 수 있고, 이 파급력이 높아 보이는 유승민, 이준석 신당의 경우에는 이십 대에서 사십 대, 예, 그리고 호남 중도층 이런 측면에서는 국민의힘보다 더 높은 지지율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 아, 양당 정치에 대해서 비호감을 가지고 있는 유권자층, 어, 이쪽의 지지와 중도층의, 에, 지지를 흡수한 결과로 분석이 되는데, 실제로 뭐 창당이 된다면, 이게 뭐 다 전제, 가정이 그런 것이죠. 창당이 된다면 어, 수도권에 있는 이공사공도 마찬가지로 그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어, 매력적인 정당이 될 가능성이, 에, 적지 않다. 어, 그리고 우리가 어, 재보궐선거로 만나봤던 어, 기권층이 있었죠. 기권을 하셨던 분들까지 우리 감안을 해본다면 아무튼 신당을 창당해서는 뭐 나쁜 장사는 아니라는 결론이 지금 이 시점에서는 어, 내려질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숫자상으로는 뭐 주목해볼 만한 결과이긴 하나 여의도 정가의 여러 전문가들에게 물어봤을 때 특히 현실 정치에 몸담아 있는 분들 입장에서는 대부분 좀 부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요. 바른정당이든지 제삼 당이 탄생하기 전에 여론조사를 돌려보면 어찌됐든 간에 어, 중도층이나 어, 정치 혐오층 뭐 이런 분들 좀 대략적으로 넓은 포션, 어, 여 삼십, 야 삼십, 중도층 사십으로 놓고 보면 어찌됐든 간에 중도층과 부동층의 경우에는 제삼 당을 지지하는 성향이 컸기 때문에 이번 여론조사도 크게 의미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 늘 그래왔던 조사다. 매년 매 총선 시기쯤 되면 제삼 당이나 어떤 진보신당, 보수신당 통틀어서 대부분 이제 이런 결과를 만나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리 새로울 건 아니다 라는 얘기를 하는 분들도 더러 계시지만, 제가 제 시각으로 봤을 때는 이번에는 좀 국면이 달라 보여요. 왜냐하면 현 정부의 국정 운영이 미숙함을 넘어서 아무튼 최악이라는 평가들이 많은 상황에서, 게다가 대통령 지지율도 이십 퍼센트대 박스권 안에 갇힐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저로서는 제삼 당의 출현이라는 건 결국에 누가 윤석열 정부와 윤석열 대통령과 각을 세워서 잘 싸우느냐로 귀결될 수 있는데, 지금 상황을 보면 민주당 쪽은 사실 민주당을 지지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아, 민주당이 그래도 제일 잘 싸우지라는 인식을 가질 수는 있잖아요. 그리고 그분들은 어찌됐든 민주당을 찍으실 분들이고, 다만 보수를 지지했던 분들 중에 윤석열 대통령을 뽑았는데 후회하는 분들, 더불어서 아까 얘기했던 중도층 입장에서는 오히려 더 신선해 보일 수 있거든요. 제가 많이 예를 듭니다만 이명박 정부 당시에 박근혜 비대위가 들어와서 여당 안에 야당 역할을 확실히 해주면 민주당이 덕을 못 볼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그때 정권 연장이 됐던 거거든요. 그걸 약간 잊어버리시는 것 같아요. 그때를 회상해 보시면 민주당이 이 정도로, 저는 뭐 미온적이라고 보진 않습니다만 민주당이 이 정도의 농도로 싸워서는 어, 이준석, 유승민, 어, 개혁보수 세력보다 더 인정을 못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원래 야당은 야당의 일이 있는 건데 그 플러스 알파로 훨씬 더 잘해줘야 야당이 두각을 드러내는 것이고, 여당 안의 야당은 조금만 의견을 대통령과 반대해서거나 정부 여당의 주류 세력들과는 반대의 목소리를 내면 주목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상대성이 있는 거죠. 이거를 감안하셔야 된다. 이걸 꼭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얘기하고 싶은 거는 사실 저의 예측이 무슨 의미가 있겠냐만, 저는 유승민, 이준석 두 사람이 함께 당을 창당한다는 전제하에 여론조사인데 그 전제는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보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일단 이준석 전 대표의 정치적 무게감이 어, 예전에 유승민 대표가 대표하던 시절보다 어마무시하게 커진 상황이고요. 어, 저는 이제 권력이라는 건 어, 부자 간에도 못 나누는데 하늘 아래 두 마리 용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두 마리 용이 존재하는 경우는 구도적으로 봤을 때 당과 당이 합당해서 공동대표를 세우는 경우, 바른미래당 같은 게 있었죠. 유승민, 안철수 공동대표 이런 게 있었습니다. 근데 그 공동대표가 어떤 결과를 낳았는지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시작은 같이 했더라도 끝이 안 좋고요. 그래서 시작을 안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언론에서는 마치 이준석 전 대표가 유승민 전 대표와 손을 잡고 정당을 만들면 이라는 전제로 조사를 시작했지만 그 전제 자체가 성립되기는 어려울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이유는 제가 이준석이라면 이라는 전제를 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준석이라면 유승민 전 대표를 끌어안고 유승민이라는 대권주자가 있는 보수신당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이준석이라는 차기 대권 주자가 있는 이준석만의 세력화를 시도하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모니터링을 해보시면 요즘에 이준석계라는 표현이 더 많이 등장합니까? 유승민계라는 표현이 더 많이 등장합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유승민 전 대표가 한물 갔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디까지나 냉정한 현실을 반영해서 말씀드리자면 이준석 전 대표가 전방위로 활동하는 어떤 매체력이나 스피커로서의 무게감이 너무 커졌다, 이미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그에 비례하여 정치적 무게감이 독자 세력화를 시도할 수 있을 정도로 예전의 이준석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불과 십 년 전으로 돌아가 보면 유승민계의 이준석이었지만 이제는 이준석계의 정치인들로 줄을 세워도 될 정도라면 유승민에게 하나도 아쉽지가 않다라고 이준석 전 대표는 생각할 수 있다라는 제 뇌피셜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이준석 전 대표라면 유승민 전 대표의 손을 잡고 함께 거국적인 보수 정치를 하자라는 것으로 가면 아마도 이 여론조사, 앞서서 소개해드린 여론조사의 결과가 나올 수도 있을 텐데, 자, 대표님, 나는 나의 길을 갈 테니 정상에서 만납시다 정도의 그림을 이준석 전 대표는 그리고 있지 않을까요? 그것이 탈당을 당해서 신당을 만들든 아, 국민의힘에 남아서 어떠한 형태로든 존재감을 재확인하든지 간에 유승민 전 대표의 손을 잡아서 함께 같은 위치에서 정치를 한다는 거는 지금 시점에서 제가 판단하기엔 조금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어, 유승민 전 대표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상황들을 인식하고 인지하고 또 배려하고 이해하여 자신도 또한 외부에서 세력을 독자화하지 않는 한 이준석 전 대표와 같은 무게로 같은 방향으로의 정치를 같은 당에서 할 수 있겠는가, 또 공동대표라는 거를 받아들일 수 있겠는가, 이거는 저는 좀 회의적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뭔가 아, 지금 보수신당의 열기에 찬물을 끼얹는 어, 의견일 수는 있겠지만, 그러니까 저의 시각에선 그렇단 얘기예요. 제가 틀릴 수도 있죠.
물론 어, 그 보수신당의 태동을 두 사람이 손잡고 공동대표를 하거나 어찌됐든 같은 당 안에서 활동을 하는 뭐 그런 모습을 기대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데 그런 선택을 하기에는 이준석 전 대표는 너무 커버렸고 멀리 왔고, 유승민 전 대표 역시도 이런 상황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양쪽이 서로 독자 세력화해서 정상에서 만날 가능성은 있으나 이것을 시작부터 같이 해서 유승민, 이준석 보수신당이라는 것이 총선 국면에 두둥하고 원포인트로 등장할 가능성은 조금은 높은데, 아예 뭔가 시작을 같이 해가지고 자, 나 탈당하면 유승민 의원과 함께 합니다 라고 이준석 전 대표 입으로 얘기를 할 일은 저는 없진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유승민 전 대표는 누구와 같이 할 가능성이 있냐? 그 모르겠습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신인규 대표 같이 뭔가 외부에서 독자 세력화를 하는 분들 입장에서는 가장 좋은 그림이 될 수 있을 것이고, 누군가 손을 잡긴 잡거나 세력화할 수 있는 타이밍이 분명히 오긴 올 거라고 봅니다. 근데 그게 이준석 전 대표냐? 아, 그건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지금 이제 직감적으로 드는 생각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이었고요. 물론 생각이 다르실 수도 있고 어, 저의 의견에 동의하실 수도 있지만 저의 뇌피셜이니까 그냥 귀엽게 봐주시고, 아마 이런 의견들을 갑론을박하는 평론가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아, 그래서 저는 어디까지나 이제 그 어떤 저 여의도 정가에 떠도는 설들이나 어떤 흐름, 사람과의 관계 이런 것들을 판단해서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린 거니까 그냥 재미로 들어주시고요. 자, 이번 주는 아무튼 신당이 굉장히 핫했기 때문에 박피디 수첩에서는 보수 신당, 이준석, 유승민 신당과 관련돼서 얘기했고요. 어, 최근에 탈당을 선언한 이제 무소속이 된 어, 신인규 정당 바로 세우기 대표의 또 행보도 또 기대가 되니까 많은 분들께서 아무튼 뭐 그 제삼지대라는 것은 저는 양당제 정치보다는 다당제를 좀 더 지향하는 편이기 때문에, 뭐 양당제는 엄연한 현실이고요. 어, 양당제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어, 한계도 있습니다만, 다당제라는 것이 우리 국민한테 주는 어, 이득이 더 많다라고 믿는 사람이라 제삼신당을 하겠다는 뭐 금태섭, 양향자 뭐 응원하는 편이고요. 뭐 신인규 대표도 함께 응원하는 차원에서 보수신당 뭐든 나온다 해서 양당 어, 독과점을 좀 우리가 견제해보자라는 움직임은 뭐 많은 국민들이 사실 어, 귀를 기울일 만한 그런 소식이어서 오늘 한번 공유해봤습니다. 어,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주에 다시 박피디 수첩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